뭐냐? 야, 갈수록 이상해지잖아. 뭐냐 저거는. 뭐냐. 더 이상한 데로 들어갔는데 이제. Oh man. 상상하고 싶지가 않다. 위장인가요? 아마 얘 위장이겠죠? Oh God. 상상하고 싶진 않아. 예, 저게 뭔지. 세상에나, 예. 뭐 좋아요. 예. Just, yeah. Oh God.
万物を凍結する霊気よ、ここに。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마법 잘못 썼어. 피나 마법 이상한 거 쓴 것 같은데. 레벨 3 마법? 예, 뭐, 마지막 부분에 세이브 있을 테니까 별로 상관은 없겠지만. 아니다, 없을 수도 있겠다. 여기 세이브 없었으니까.
燃え盛る炎よ。
없으면 예, 큰일이네요. 뭐, 예, 마나 물약이나 이런 거 많으니까 별로 상관은 없긴 하겠는데. 그래도 뭔가 예, 걱정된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마법 데미지가 피나가 월등하게 강해진 느낌이 드는데, 니에테보다. 왜일까? 예, 분명히 마력은 더 낮을 텐데. 아, fucking 장난이겠지. Oh god. 이 뭐 생긴 게 shit? Oh, fucking 주님. 메아리인가요? 음? 아주 그냥 얘 생긴 게 shit. Just a fucking 예 똥을 보는 것 같은데. Oh, yeah. Oh god. Oh, fuck. 심장인 것 같아 저게. 예. 이거 무슨 맵이 shit. Oh god. 가이아 뭐 뭘까 저거. WIS님 안녕하세요. 예, 뭔가 세 보이 움직임. 채가 높네요 일단. 예, 뭔가 세긴 하겠다. 그래도 뭐 천공광 앞에서 뭐 지가 뭐 세군. 예, 까빠가 좀 단단하네요. 잠깐만, 지금 피나 에너지가 장난 아닌 것처럼 보였는데 방금. 큰일났다. 봅시다. 피나 죽을 것 같은데. 뭐 예, 죽어도 상관없지만 살릴 수 있는 약이야 많고.
赤い 精霊たちよ、その怒れる火炎の力をもって悪を塵に返す。
아마 얘 또 고정 데미지 뜨겠지? 999, 예. 세이브가 다음에 있기를. 역시 999 뜬다. 예, 고정 데미지 쩌네요.
闇を切り裂く雷鳴よ、ここに。
제발! 허허, 데미지 완전 안 뜨네 저거. 좋았어, 헬버너다. 가라 헬버너. 음? 잠깐만, 뭐야 저 얼굴인가? What the 예, 뭐. 가라! 얼굴 같네요. 예. 뭐, 예, 몸뚱아리 때리는 게 더 낫겠지, 씨. Oh, man. 마그네이트. 뭐지? 뭐가 다운된 거지? 뭘 쓴 거야? Oh, man. 뭐, 별로 상관없지만. 가라, 저스틴!
真っ二つだぜ。
크, 역시 데미지 장난 아니네요. 멋져. 멋져, 퍼킹. 자, 내재의 채찍. 가라!
ただで済むと思わないでよ。
피나! 빵. 아, 데미지 별로 안 뜨네, 이거는. 역시 저스틴 사기야. 데미지 뜨는 것만 하면은. 오케이, 네 얼굴에다가 Meteor Strike.
大いなる万物の神の力を。
패스! 예. 삥. 오케이, 저 녀석의 얼굴에다가 박아줍시다. 자, 데미지는 아이씨, 크리가 또도 288이네요. Oh, fucking shit. 뭐, 좋아요.
なんだこらボケ殺すぞ。
가라, 나프! 저스틴만 세, 지금. 월등하게 강한 게 저스틴이야. 피나 뭐 마법이 일회용이고, 씨. 어? 어느새 장전됐네? 불마법! 뭐, 얘, 다음 마법을 쓸 게 없으니까. 그냥 때려야겠다.
燃え盛る炎よ。
몸통 때리든 얼굴 때리든 똑같아요. 예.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아. 나 봤을 땐 역시. 역시 저스틴이 사기다. 그냥 얘 때려도 데미지가 저렇게 50. 맹공인데. 네.
봅시다. 뭐 딱히 이제 업할 게 없네. 예. 그냥 얘 맹공이 답일 것 같은데. 좋았어. 너의 머리에 테크닉! 잠깐만, 방금 데미지 꽤 나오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좋아요. 열애 던지기. 데미지는? 장거리 투척! 과연 데미지는? 몇 나온지 모르겠다. 예. 한 100 몇 나온 것 같은데. 뭐 좋아요. 뭐 이제 금방 뒤지겠네 이거. 헉! Magical Art 써봐야겠다. 데미지 얼마나 되나?
それ、マジカルアート。
데미지는? 용도의 괴물!
はい、 どうぞ。
자, 과연. 근데 데미지 누적될 텐데. 270. 비슷비슷한데 그냥. 어! 개로만 채워오는 건데 저거. 200 쳐야겠다. 500! What? What the fuck? Man. 오케이, 뭐 좋아요. 저 용 마음에 들어. 어제도 얘기했던. 역시 라프 디스커트가 세네요. 예.
なかなか強かったわね。
그래, 은근히 강했어. 은근히 경험치를 많이 주네. 아, 라프 레벨업 했고. 자, 이 심장이 What the hell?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오케이, 예. 점점 더 예, 아름다운 곳으로 들어가네요. 예. 아, fucking god. 마법 지금 다 썼는데, 예. 근데 이게 점점 강한 몬스터가 나오고 있어. 중요한 게 가이아 기사, 가이아 악마. Oh shit. 세이브 포인트는 안 보이고 shit. 아, man. 좆됐다. 뭐 그래도 뭐 어떻게든 되겠지, shit. 봅시다. 어떻게든 되겠죠. 예, 어떻게든. 그래, 어떻게든.
燃え盛る炎よ。
예, 저장하는 데가 없어요. 많이 죽으면은 가이아 2부터 다시 쭉 해야 돼. 예. 뭐 그렇게 쉽게 당하진 않겠지만, 예, 그렇게 쉽게 당하진 않는다.
爆裂の力よ、ここに。
그것도 끔찍하죠. 예. 그리고 문지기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닐 거야 지금 이 게임. 예. 더 있을지도 몰라. 마지막 부분은 항상 예, 터프하니까요. 예. 항상 뭔가 조금 힘들고 하드코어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아, 역시 라프 강력합니다. 강력하군. 애들 예, 레벨업 팍팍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예. 아주 예, 레벨업 하는 속도가 예, 차원을 뛰어넘었어 지금. 아, man. 점점 예, 엉덩이 속으로 들어가나요? What the shit? 이건 또 뭐야? 벽? 아마 예. Holy fuck. 왜 이러니? 생긴 게. Oh man. 무슨 얘 인체 해부야 이거. 망하게 개구리 해부했을 때가 생각나네. Shit. Oh man. 좀비, 악마, 기사 뭔 관계야? 어정쩡하잖아. 모든 능력 상승. Holy shit, 이건 또 뭐라냐. Just fucking forest 같은 게 생겨가지고. 뭐 좋아요.
爆裂の力よ、ここに。
빨리 얘 heal을 해줘야 되는데 리에테가. 나중에 다음 판에 묶어야겠다. 어? 잠깐만, 마법 잘못 쓴. 예. 척댐. 잘못 썼네. 이런 잣됐다. 예, 잣됐다. 이걸로 끝내야지. 한 번의 턴도 내어줄 수 없다. 아, 다 맞은 것 같네요. 죽이긴 한다. 예, 데미지가. 아니, 이 fucking 미치셨나. 넌 뒤졌다, 저 악마 같은 녀석. 잘 피하네, 얘 지금 보니까. Oh man, 이거는 얘 아무래도 제가 마법 쓰기 전에 건드려야겠는데. 오케이, 좋아요. 받아라!
もう怒ったわよ。
쩌네, 소리, 예. 소리가 장난이 아닌데. 그쵸, 예. 헐! 경험치가 2000을 뛰어넘을라 하네. 40을 찍어라, 그냥. 어? 40을 찍어, 그냥. 저스틴 40 찍겠다, 레알. Oh god. 2000이 넘을라 하네. 여기 와서 갑자기 경험치가 대폭 상승한다, 진짜. 아, man. 여기 또 어디야? 일단, 예, 나는 왼쪽 판, 왼쪽이 우선, 예. 왼손잡이니까. 어우, shit. 야, 이거 갈수록 얘 어디로 가야 될지 점점 알 수 없게 되잖아. 지금 보니까.
가이아, 가시, 드라고, 브레인? What the fuck? 승가.
大いなる万物の神の力を。
삥! 데미지가 얘 별로 안 뜨네요. 깨소주님 안녕하세요. 호호, 클라서의 클라서. 번 스트라이크 쓸 뻔했다. 다행이네. 안 써서. 이건 뭐, 예, 마법으로 예, 살짝살짝 데워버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예, 마법으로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어떻게든 될 것 같긴 하네요. 다 죽을 것 같네. 피나까지 쓰면은 가겠네요. 피난 세니까, 퍼킹. 뭐, 예.
燃え盛る炎よ。
범플레임! 그쵸, 예. 다 조용하네요. 버섯님이 조용한 건 아마, 예, 지금 뭐 하고 있어서 그럴 거예요. 저분은, 예, 그냥 조용히 있을 뿐이 아니야. 아, 경험치하고 돈 진짜 장난이 아니다, 이거. 아우, 씨, 이쪽으로 가볼까? 왜 갈수록 이상한 곳으로 가니? 아따, 얘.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아, 점점 더 모르게 됐어, 얘. 여긴 어디지? 난 누구니? 딱 이 느낌인데. 세이브 포인트가 근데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든다, 진짜. 예. 그거 찾기가 조금 힘들긴 하겠지만. 뭐, 좋아요. 예. 어떻게든 찾겠지, 하다 보면. 자! 그렇든가!
爆裂の力よ、ここに。
죽였네요. 허허허. 그렇군요. 데미지가 진짜 안 뜬다, 근데. 증가가. 이건 뭐, 예, 쉣, 그냥 겁나 안 뜨네요. 예. 언제쯤 세이브 포인트를 발견할 수 있을까? 이 게임 엔딩 보기 전에 세이브 포인트부터 발견을 해야 돼.
燃え盛 る炎よ。
그게 가장 시급합니다, 지금. 가장 just fucking must 해야 되는 거야. Yeah. 안 그러면 얘 케찹이 될지도 몰라요. 다시 해야 되잖아, 쉣. 최우선으로 해야 돼.
Oh man, 애들 마법 쓸라 한다. Oh god dang it. 뭐 마비시켜놔야겠다. 오케이, 좋아요.
懲らしめてあげるわ。
뿡! 자, 마비. 오케이, 저스틴. 다음 표적을 빠르게 모색하는 거다. 오케이, 니놈인가? 넌 뒤졌다. 미친, 저거 피하네. 자꾸. 예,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좋아요. 넌 뒤졌다, 레알. 응? 이상한 마법을 쓰네요. 생김새와는 다르게. 얘들 공격을 너무 잘 피해. 지금 보니까 마법이 아니면은 싸우기 힘들 것 같은데? 어우, 씨. 피나가 레벨업 했습니다. 저스틴은 곧 40 될 것 같고, 피나 레벨업하고, 얘도 얘 언젠가 40이 되겠... 푸크. 미친! 혀를 찌르네. 지금 이 상황에. 큰일났다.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졌댔어! 예, 아빠 됐다.
渦巻く力に。
어떻게든 예, 시간은 벌었다. 아, 맨. 지옥의 여파로 불태운다. 이걸 쓰고 싶은데 이게 안 되니까. 아니다, 그래도 전체 공격이 좋을 텐데 지금. 습격당하면 예, 얘들이 데미지가 얼마나 될지 모르기 때문에 데미지가 예, 높으면 좆되는 거야 그냥. 예. 괜히 강한 마법을 써야 되지.
悪 き者、この世から去りなさい。
오케이, 좋아요. 모세혈관! Oh, man. 였다가 여기에서 뭔가 폭발시키는구나. 대단하군. Oh, man. 나 뒤진다, 뒤져. Oh, man. 네, 됐네요.
100倍かかってこい。
그니까. 예, 그게 뭐, 예, 지도급인데, 크기가. 지도야, 지도. 예, 완전 지도입니다. 크기가 아주 지도네요. Oh, shit. 여긴 또 어디야?
여긴 또 어디야? 네 알. 여기 뭔가 대단한 아이템은 있을 것 같거든? 엄청 넓으니까. 예. 아까 거기도 예, 끝이 안 보이는데 여긴 뭐 어디야? 예. 납득이 안 돼 이거. 그라긴!
大地ようなれ。
그쵸. 근데 세이브 포인트는 분명히 왕 근처에 있을 텐데. 예, 가장 깊숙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 전에 예, 무슨 약이라도 나오면은, 아, 약이 나올지는 의문이지만 지금 얘 뭘 올리고 있어요.
爆 裂の力よ、こ こに。
시간이 없다. 하나하나가 너무 애들이 강해서 만약에 피나가 맞기라도 한다면 좆되는 거예요. 예. 한 명이라도 지금 여유를 보일 틈이 없어. 홈플레임! 보자.